자, 형님들, 오늘 제가 유튜브에 올릴 영상은 시티캣 강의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포지 블루 잡는 법 알려드릴게요. 시티캣은 B둘, 자 B둘의 센, 자 체크, 자 에이스나 매덤스나, 자 고정이죠. 이게 제일 기본 포지죠. 자 근데 체크는 여기로 가는 사람들은 한 오천 판에도 블랙 근처도 못 오고요. 애설대로 가는 사람들 마인드가 뭐냐면, 아 센터는 어려워, 나가 체크방에서 한 것만 보면서 제일 쉬운 포지션 볼래, 이런 마인드로 에이설대에 가가지고 체크방 가거든. 자, 체크는 리베 포지션이라서 무조건 센터 가서 폭탄을 까주고 가야 돼요. 체크방은 잘하는 사람이 봐야 돼. B가 죽으면 B 백업 가야 되고, A설대 스나가 죽으면 A 백업 가야 되는, 아니면 센터가 죽으면 센터 백업 가야 되는 그런 포지션인데, 여기서 그냥 하루 종일 이러고 있는 사람이 있어. 남이 죽든 말든. 이러면 체크방 보지 마세요. 아시겠죠? 체크방은 무조건 리베 포지션이라서 센터로 가서 제발 일 턴 나면 갈문포 까던가. 어 일 턴 나면 갈문포 까는 이유가 센멀리포 까는 애들 노리려고 까는 거기 때문에 블루 일 턴이 까는 게 더 빨라요. 센멀리에서 이렇게 같이 총질을 해주던가. 어차피 레드팀은 체크방 올 때 지하를 패스해가지고 지하를 뚜벅뚜벅 뛰어서 체크방 오잖아요. 그 사이 시간 동안 블루팀 체크방은 남는 시간이 있어. 그 시간 동안 센터를 같이 봐줘야지. 초반에 나오는 거. 이런 기본적인 상식을 좀 들고 게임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포지가 죽었을 때 B 라플이나 센터 라플이 죽었어, 죽었을 때나 뭐 B스나 A스나 뭐 다른 포지가 죽었을 때 이제 백업을 가줘야 돼요. 체크방은 리베 동선이라서 보급에서 리베가 있듯이 계속 돌아다녀 줘야 돼요. 물론 모든 포지가 리베긴 한데 체크방이 더 그런 포지. 체크방 여기 할 거 이거밖에 없잖아요. 여기서 가만히 이러고 있을 거 아니야. 다 그냥 뻔해요. 그냥 형님들 플레이 안 봐도. 여기서 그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 차이가 별레 블레 정도 가면 체크방 있는 사람들 가만히 안 있어요. 돌아다녀요. 그게 차이가 나는 거야. 이런 기본적인 걸 알고 계셔 생각을 하셔야 돼요. 못하는 이유가 있어요. thinking을 안 해서 그렇지. 나는 왜 이천판 금화일까? 나는 왜 천판, 아, 이천판 골드일까? 마스터일까? 이런 생각하지 말고 자기 객관화 먼저 하세요. 좀 더 강의 영상 보고 잘하는 사람 방송 보고 좀 이제 배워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고 게임 하셔야 돼요. 자, B스나가 열려있죠. 그러면 형님들 B스나가 열고 있으면 B라플을 뭐 해줘야 돼요? 개구나카 봐줘야 되죠. 요런 데도 보지 말고 빼꼼으로 보세요. 유리한 포지 빼꼼. 뭐 여기서 보다가 개낙 시킨 거 어쩔 수 없는 거지. B스나 뭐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준 거예요. 개낙 봐줬었기 때문에. 근데 안 봐준 사람이 굉장히 많고, B쇼는 항상 개구낙하를 봐줘야 돼요. B쇼 라플과 B부대 라플이 있는 상황에서 개구낙하 안 봐도 되는데, 이제 B스나 열고 있을 때 그때는 항상 개구낙하 무조건 봐주셔야 됩니다. B쇼에서 보였던 개구낙하를 봐야 돼. 아니면 B 안에 보는 사람이랑 말 맞춰서 나는 B롱을 볼 테니까 너가 개낙을 봐라, 이런 커뮤니케이션 해야 돼요. 아니면 우리 팀이 B롱을 열고 있으니까 내가 개낙을 봐줘야겠다 생각을 안 하면 백날 첫날 예, 하루 종일 게임 해보세요. 티어 안 올라요. 주말이라고 하루에 오십 판씩 돌려봐. 점수 떨어질걸? 그러면서 이제 화나가지고 성질만 내지 마시고 이런 기본적인 거 알면 좋아요 형님들. 이제 형님들 기본적으로 B부대에서 보는 것도 좋은데, 라플 B포지 같은 경우는 B 오른쪽 넘어가서 B쇼 찍어주는 순간 우리 팀 한 명이 리베를 더 다닐 수 있어요.
왜냐면 센터 포지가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센터 백업을 가던가 그런 식으로 이제 할 수 있거든요. B 오른쪽 가서 이거 샷자리 여기서 이렇게 B숏 찍어주면서 B롱 뛰는 거랑 개고낙하를 같이 잡을 수 있게끔 이런 포지를 전 또 선호합니다. 아니 받았으면 좋겠어. 그래야지 팀이 좀 더 편해지거든. 내가 좀 불편해도 팀이 좀 편해지는 포지 이런 거 찾아서 해줬으면 좋겠어요. 숫자가 불리할 때 만약에 네 명이 살았어. 근데 상대팀이 다섯 명인데 한 곳 포지를 비워야 되잖아요. 근데 그 중에 한 곳 포지를 비워도 되는 게 이렇게 B 오른쪽 넘어갔을 때거든. 이런 생각을 좀 더 하시면 티어가 오를 겁니다. 그리고 센전은 솔직히 뭐 할 게 없어. 센전은 너무 어려워. 센전은 너무 어렵고 폭탄 피하는 게 제일 첫 번째 문제고, 센전은 진짜 많이 해보셔야 돼요. 많이 해보셔야 되고, 제가 항상 얘기해주고 싶은 게 B쪽 보는 사람들 있죠. B쪽 보는 사람 보면 폭탄을 거의 다 들고 있어. 아마 그럴 거예요. B쪽 보는 사람들은 이 센터 창폭을 까러 와야 돼. 이제 우리 팀이 B롱을 열었어. 그러면 나 잠깐 B폭 까고 올게 이런 식으로 하면서 뭐 B샷이 몰라, 이런 기본기를 제발 좀 알았으면 좋겠고, 블루 포지는 이게 끝이에요. 나머지는 상황이 만들어가는 거라서 시티캣 자체가 폭탄이 굉장히 중요한 맵이거든요. 폭탄 아다리. 어, 요즘에는 갈문폭 까는 게 트렌드라서 창폭보다 백업할 때 내가 창폭 깔 자신이 없다 그러면 그냥 대충 와서 폭 까고 갈문을 이런 식으로 고, 깊게 까고 그냥 바로 다시 B부대 가서 개낙을 봐주던가, 우리 팀이 뭐 B부대 혼자 보고 있다 그러면 나 B쇼딩만 볼게 이러면서 뭐 B쇼도 봐주던가, 아니면 내가 좀 뭐 백업을 빠르게 다니고 싶다 A 쪽을 불배 쪽에서 이렇게 B쇼 나누고 보던가, 뭐 이런 식으로 B 쪽은 계속적으로 폭탄을 번갈아 가면서 까줘야 돼. 스나라플이 이런 걸 아셔야 돼요. 아마 모르는 사람 많을 거야. 뭐 이런 식으로 해줬으면 좋겠어요. 알고 하는 거랑 모르고 하는 거랑 너무 달라서. 대룰은 형님들 모든 포지션이 거의 다 리베예요. 어디가 뚫리면 백업을 빠르게 다녀야 돼. 근데 그 중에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체크방이라고 한 거고, 서든은 형님들 엄청 쉬운 게임이에요. 솔직히 뭐 피지컬 어떻게 못 키우겠는데 플레이로 어느 정도 커버는 칠 수 있어. 최고가 아니더라도. 항상 이제 이런 상황이 나와요. 이 대 일, 뭐 삼 대 일, 뭐 사 대 일. 절대적으로 안전하게 상대를 안 잡으러 가면 됩니다. 안 잡으러 가고 솔직히 사 대 일까지 갈 수 있어. 삼 대 일일 때는 제발 가지 말고 팀 쪽으로 붙으세요. 이 대 일일 때 세이브를 굉장히 많이 당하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왜 그런지 아세요? 팀원이랑 따로 해서 그래. 이제 우리 팀이 어디 있다면 내가 먼저 붙어줘야겠다 이런 생각을 해야 돼. 따로 가서 일 대 일 상황 만들면 레드가 유리해요 형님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생각을 해야 돼. 아, 우리 팀이랑 붙어서 나랑 같 같이 클리어 다니면 좀 더 쉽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셔야지 티어가 오릅니다. 시티캣 레드 제가 작업 방법 알려드리겠어. 어택 에방 라플이 해야 될 게 뭐냐면, 첫 번째로 에방 폭발을 막으셔야 된다. 에방 폭발을 막아야 되는데 일단 기본적인 거 알려줄게요. 에방 폭발은 이런 식으로 폭탄을 딱 깠을 때 상대팀 왔을 때 이런 식으로 폭탄 까주는 거야. 그러면 상대팀이 폭발을 이렇게 들어오면 이 폭을 보는 순간 이렇게 들어와야 되겠죠? 폭탄 까주고 뭐 이런 식으로 들어오는 거 잡아주던가. 그리고 항상 생각해야 되는 게 에방 폭발을 왔죠. 이제 라이플들을 조심해야 되는 게 무조건 여기 껴있는 창스나 이거 매점 나와있는 이런 스나, 이 세 개를 조심하셔야 돼요. 요거랑 여기 매점 스나에 죽어본 사람 많을 텐데 이제 우리 팀 스나가 스나 입장에서 뭐 못 말해줄 수도 있거든. 요거를 조심해야 돼요. 저도 많이 죽어봤거든요. 요거를 진짜 조심하시고, 우리 팀 스나가 안 봐주고 있을 때 내가 A방에서 혼자 이러고 있다, 그럴 때는 항상 창문 이런 데 껴있는 거를 생각을 해야 돼. 창문 작업을 갈 때 언제 가야 되냐면, 자, A 스나가 기본적으로 A 설 때 갈문 째는 거, 창문 째는 거, 매점 뒷창 스나, 아니면 매점 여기서 나오는 거 째는 거, 이 넷 중에 하나인데, 자, 여기서 점프했을 때 시야가 따지죠. 그 점프하는 거의 못 잡는다 보면 됩니다. 이거 잡으면 거의 뭐 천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 하는, 아니면 핵이거나 둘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checking을 해줍니다. 뒷창 째는 스나인지 아니면 여기 창문 나오는 거 째는 스나인지. 여기가 없다, 매점이 없다, 그럼 무조건 A 때 스나 조심하시고, 이럴 때는 제가 선호하는 거는 기어가는 겁니다. 기어가서 최대한 안전하게. 기어갔다고 하면 여기서 이렇게 쬐 수도 있거든요. 스나가 점프해서 피해주세요. 요 동선, 딱 요 동선, 요 동선을 딱 피해주고 점프로. 그리고 여기서 살짝 무빙 칩니다. 이게 안되면 피한 다음에 다시 여기서 이거 뒤에 거 있죠, 이 턱을 밟고 이런 식으로. 아니면 이것도 죽 못하겠다, 이런 식으로 하다가 이런 식으로 하다가 이런 식으로 하세요. 아니면 이런 식으로 하다가 이런 식으로 카라를 치던가. 이 다음 checking해야 될 게, 이거 제 옛날 영상에도 있는데 패스했다면 여기서 쬐 수도 있거든요. 이것도 그냥 내가 무빙으로 못 잡겠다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점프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단계별로 밀어내는 거야. 잡는다 생각하지 말고 상대방을 밀어내야 돼. 그러니까 내 땅을 먹는 거지, 매점까지. 그러면 이제 상대방 입장에서 어떻게 되느냐, 블루팀이 어 매점 왔다 그러면 센전도 이제 곤란해져. 어 매점이 왔으니까 어 센폭도 신경 써야 되고 창문 스나 나오는 것도 신경 써야 되고 매점 여기서 쏘는 것도 신경 써. 그러면 이제 센전 입장에서는 만약에 여기까지 왔다 치면 여기도 봐야 돼, 저기도 봐야 돼. 에임 서칭 자체가 굉장히 불편해지거든. 그래서 아마 창패스 하는 순간 뭐 센 날개 이러고 있던가, 아니 뭐 센 멀리 빠지던가 뭐 이런 식으로 할 거거든요, 상대팀이. 물론 갈문아 볼 수도 있겠지. 이런 식으로 밀어내고, 자, 센전까지 밀어냈죠. 라플 들고 여기 낚시부터 그림자 뜨거든요. 자, 확인해줍니다. 여기까지 다 밀어냈을 때 상황이에요. 확인하고 자, 갑니다. 여기까지 확인하고 점프해서 불배스나까지 봐줍니다. 일단 있는 경우랑 없는 경우 설명 먼저 해드릴게요. 점프했는데 불배가 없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 해야 되는 게, 여기 확인하고 들어갔는데 분명 확인하고 여기 들어갔는데 이 타임 여기 지나칠 때 매점 이렇게 클리어 나와서 이렇게 엇갈릴 수도 있거든요. 저는 항상 여기 클리어하고 갔을 때 여기서 점프 가서 여기를 한번 더 확인해줘요. 이런 식으로. 우리 뒤에 팀이 따라오는 애가, 애가 얘한테 죽을 수도 있고. 그러고 나서 상황마다 다르긴 한데 굳이 이렇게 매점에서 불배까지 확인 안 해요. 왜냐면 스나가 더 유리하기 때문에. 그럼 여기서 폭탄이 있으면 불배폭 까고 불배 좀 밀어냈죠? 카라를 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엘베 노려, 노려주고, 만약에 엘베가 없다 라고 치면 아마 스나가 여기 있을 거예요. 불배폭을 안 맞았다 치면 여기랑 아니면 여기 스나겠죠? 여러 상황이 많습니다, 형님들. 이거는 그냥 뭐 다 얘기해 주는 거고, 만약에 엘베 라플이 없다, 엘베 스나던가 여기 라플이던가, 그럴 때는 이걸랑 싸울 생각하지 말고 점프해줍니다. 점프해서 스나인지 라플인지 먼저 알아야 돼. 어 여기 안에가 스나다 라고 하면 엘베 라플이 바로 오겠죠, 백업이? A 때 인하는 순간 엘베 라플이 백업 옵니다. 그러면 이제 점프해서 확인하고 엘베 라플 노려줘요. 근데 만약에 여기가 라플이다, 여기가 스나다, 그때 어떤 플레이 해야 되냐면, 자 점프했는데 라플이 쌓여. 그럼 여기 다시 빠져줘요. 이런 식으로 빠져서 A 쪽 두 명 묶고 B 쪽에서 백업 오게 만들어주는 거야. 그럼 난 다시 빠집니다. 그때 우리 팀한테 B 가라고 하는 거지. 그러면 이제 B 오른쪽에 하나가 남거나 B 부대가 하나 남고 불배 백업이 스나가 왔던가 라플이 왔겠죠? 이렇게 영역 먹게 해가지고 B 하나를 여러 명이서 작게 만드는 이런 두 가지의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요까지만 밀어내는 거야. 그냥 땅 따먹게 하는 거지. 이거는 엄, 엄청나게 어려울 수도 있어요. 해보시면 여러 상황이 있을 수도 있는데, 나는 빠져서 어떤 플레이를 해야, 돼, 해야 되냐면, 엘베 흔들었다고 하면 우리 팀한테 B 뛰라고 여기 좀 더 있어요. 우리 팀 B 뛰는 순간 여기를 가면 이제 A설 때 있는 애들이 막 이렇게 나, 나오고 있던가, 아니면 체크스나가 이런 식으로 오고 있던가, 얘네가 백업을 다 이런 식으로 다 가고 있던가, 이 셋 중에 하나일 거야. 이거를 가셔서 이런 식으로 낚아 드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자, 얘는 백업 동선 다 밟아야 되죠. B 뚫려서. 그러면 이제 난 여기서 좋은 자리 먹고 백업 동선 잘라주는 거야. 굉장히 어려운 플레이이긴 한데 여러 번 해봐야 될 거야. 처음엔 힘들어서. 라고 하면 들어가는 순간 바로 폭 잡고 점프 W로 이런 식으로 까요. 네. 힘있게 까고 바로 카라를 칩니다. 아, 불베스나 죽거나 필이 되겠죠. 바로 한번 잽 쳐줘요. 어, 잽 쳐주던가 아니면 불베스나 바로 죽었다. 그런 순간 바로 어떤 플레이 해야 되냐, 바로 파고들어서 점프로 엘베 노리던가, 아니면 불베스나가 포 갔다 하면 뒤로 빼겠죠. 안 뺄 수도 있으니까 카라에 쳐주고 없다. 그럼 바로 엘베를 바로 노려주던가, 이런 식으로 인코스 바로 파고들어서 A설 때 라플, 아마 갈문 쪽 센 나오는 거 보고 있겠죠? 바로 노려주고 A설 때 바로 장악해줍니다. 바로 유리한 각 잡아줘요. 이런 식으로 엘베가 들어올 때 억각으로 유리한 각도로 이런 식으로 불배랑 같이 볼 수 있는 이런 느낌으로 바로 잡아주면 좋습니다. A 작업은 이런 식으로 거의 대부분 해요. A 쪽을 먼저 흔들어주고 B 쪽을 하나 만들고, 아까 말한 것처럼 B 오른쪽 넘어가면 백업이 가기 쉽다고 했죠. 블루 포지션일 때 B 오른쪽 가면 이제 A 쪽이 네 명이 볼 수 있어서 그런 상황 때 내가 창패스에서 흔들어주고 B쪽 하나를 우리 팀이 힘으로 잡고 B 먹는 그런 시나리오가 제일 기본적인 시나리오입니다. 그리고 이제 한 번씩 턴 나오면 해볼 만한 거, 일 턴 나오면 갈문 한 번 더 나가보시고, 일 턴 나오면 바로 패스 한번 해봅니다. 패스 한번 해서 이런 식으로 일 턴 나오면 패스해서 점프하고 들어가서 바로 한번 쇼부 쳐봐요. 엘베, 엘베 라플 A 설때 쓰다 잡았고 불배까지 한 번씩 찔러보는 빠르게 하는 플레이, 이것도 한번 해보셔도 되고요. 센멀리포 까주고 갈문파, 갈문포 까, 빠지는 거 한, 한 턴 쉬었다가 안 빠진다 바로 한번 나가봅니다. 턴 나오면 갈문 한번 나가던가 센멀리포 까고 한번 쉬었다 나가던가, 어, 이거를 한 번쯤 해보시면 통할 거예요. 자, 형님들 그 레드 어택 할 때 에라 모르겠다 일단 체크 내려가서 가만히 있는데 이거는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모든 구간이 다 그러더라고. 체크는 형님들 언제 가야 되냐면, 자, 일 대일 교환 나고 우리 팀을 개구낙하를 시켜요. 아니 B 쪽 작업을 시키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센멀리스나가 빠지던가 체크라플이 빠지던가 그 상황을 보고 체크방을 가야 돼요. 가실 때 그리고 제가 항상 알려주고 싶은 게 있는데, 어느 쪽으로 가야지 우리 팀이 편할까 생각해야 돼. 이게 무지성 들어가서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 탭을 누르고, 아 얘는 B 오른쪽에 얘기했구나, 얘는 불베스나게 있구나, 이걸 대충 생각하고 와야 돼. 만약에 센터가 오픈이라고 치면 그럼 A 설대 가서 A 설대를 클리어시키고, 만약에 불베스나에 있는다고 쳐도 A 설대 클리어시키고 천천히 불베를 앞에서 클리어시키면서 어 A 설대를 먹을 것인가, 아니면 우리 팀이 B 쪽을 흔들고 있으니까 내가 어, A 설대 쪽 무시하고 B쪽 백업 가서 센터 전진 보면서 B쪽 백업으로 불베 보면서 이제 B 오른쪽 잡아줄 것인가, 이런 thinking을 하고 가야 돼. 다음 플레이를 무지성으로 간다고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아. 자, B도 개구낙하 할 때 이런 식으로 계속 개구에서 싸우는 애들이 있어. 전 이거 안 좋아해요. 가기 자체가 저는 개구가 불리하다 생각하거든. 개구를 갈 때 항상 먼저 카라에 쳐봐요. 있는지. 어, 있으면 개구 안 가요. 있으면 개구 절대 안 가고, 없으면 이런 식으로 카라에 치다가 여기까지 앞까지, 항상 앞까지 쳐야 돼요. 치다가 어 없네? 어 야 이거 삐부대포 까줘봐. 우리 팀한테 부탁합니다. 전 삐부대포 없으면 절대 안 갑니다. 개구낙하 까달라고 한번 무빙 쳐요. 왜냐면 삐부대포 까는 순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밀려나는 애들이나 이런 식으로 오는 거 볼 수 있거든. 왼쪽으로 빠진다. 그럼 툭툭 치고 바로 폭 들고 폭 땡기고 삼거리 폭 갑니다. 그리고 저는 다시 피쇼이네요. 이것도 있고 폭도 쳤는데 삐부대스나 빠졌어요. 삐부대포 까고, 그러면 빠지는 순간 바로 삐오른쪽 노려줘요. 이런 식으로 노려주던가. 이게 둘 중에 하나야. 개구낙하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흔들어주고 상대방한테 심리적으로 얘 비션이 있다. 그럼 비션이 있으면 어디 못 가거든. 심리전을 계속 거는 거죠. 계속적으로 심리전을 계속 걸어야 돼요. 이거 어택 자체는 형님들 땅 따먹기라서 내가 이 땅을 먹고 상대방한테 인식시켜주고 상대방 계속 불편하게 해줘야 돼. 어, 이런 플레이를 모두가 할 줄 알아야 돼. 다섯 명이. 그러면 좋은데, 그러면 천상계겠죠. 내가 한번 함으로써 이제 좀 더 희열을 느낄 거야. 어? 갓지훈님 이런 기본적인 디테일을 알려준다고? 너무 잘 먹히는데? 이런 걸 한번 깨닫는 순간 이제 잘, 이제 잘해지실 겁니다. 모든 맵이 그래요. 형님들 시도는 계속 해봐야 돼요. 예, 안 된다고 생각하는 순간 당신 티어는 이제 안 올라옵니다. 솔직히 시티캣 레드는 정해진 게 없어, 어택 방법이. 왜냐면 폭피해도 있고 아다리도 있고, 시티캣 진짜 아다리가 개쩌는 맵이거든요. 폭탄 아다리, 뭐 삐롱스나 아다리 열고 닫고. 그래서 저는 아까 말한 것처럼 레드는 체크는 엇박, 블루 체크, 리베. A 설대로 가면 안 된다. 근데 A 설대로 가도 되는 상황은 센전 안 갔을 때예요. A 작업은 거의 이제 아까 말했던 것처럼 한 번씩 해보시고요. 엉성해도 돼. 계속 연습해보면 되는 거야. 아니면 연습 모드 표적을 세워놓고 있을만한 데를 무빙 치면서 한 번씩 해보세요. 무조건 그 포즈 있으니까. 모르는 거 있으면 아프리카 방송 와서 물어보면 알려주겠습니다. 너무 댓글 많이 달려서. 오늘 시티캣 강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형님들 다른 맵은 다음 영상에서 시간 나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